안녕하세요. 스할남입니다. 오늘은 충격 그 자체였던 이 차 드래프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이 차 드래프트란 삼십오 인 보호 명단에서 제외된 선수들을 비공개 드래프트하는 방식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 만에 케이비오에서 부활하게 됩니다. 각 구단들은 부족한 자원을 채움과 동시에 과부하된 포지션을 정리합니다. 드래프트 전 팀 유명 선수들이 풀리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에스에스지의 최주환, 박종훈 선수가 대표적인 예시입니다. 비공개 이 차 드래프트가 끝날 때쯤 기사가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. 최주환은 키움으로 갔고 김강민이 한화로 지명됩니다. 김강민은 에스에스지의 간판이자 이십삼 년 동안 뛴 프랜차이즈 스타였습니다. 김강민은 경북고를 졸업해 이천일 년 에스케이 와이번스에 입단하였고 외야수로서 이십삼 년 동안 에스케이의 외야를 맡아 안정적인 수비를 하였습니다. 일 군 진입하고 초기에는 하위 타선을 맡았고 이천십 년을 기점으로 장타력을 보여줬습니다. 이천십팔 년 플레이오프 오 차전 동점 홈런, 이천이십이 년 한국시리즈 오 차전 역전 끝내기 홈런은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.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그 자체였던 김강민은 이천이십삼 시즌이 끝나고 에스에스지의 은퇴 경기와 코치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보호선수에 제외되며 모든 게 물거품이 되었습니다. 화난 팬들은 에스에스지 야구장 앞 항의 조화를 보내 불만을 표시했습니다. 김성용 단장은 책임을 지고 단장 자리에서 내려옵니다. 그 후 에스에스지 구단 측이 케이비오의 김강민 지명 철회를 문의하였지만 안 된다고 하여 한화행이 확정되었습니다. 과연 타구단 프랜차이즈 스타를 보냈다면 어떤 반응이었을까요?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